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노랫말 찾기 대작전.
네, 월요일의 남자, 월요일을 책임지고 있는 경태 씨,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월요일 아침을 힘차게 열어드릴 남자 월요팅 김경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조금 날씨가 흐리고 비도 오고 해가지고 진짜 힘찰 필요가 있긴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네. 네, 파이팅을 불어 넣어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노랫말 찾기 대작전.
네.
노랫말 찾는 거죠, 그러니까.
네, 맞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좀 많이 적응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즐기시고 있는 코너인데요.
네.
노랫말 찾기 대작전은 아주 간단합니다. 저희가 노래를 들려드릴 거예요. 노래 중에서 띵동 하고 숨어있는 노랫말을 여러분들이 맞춰주시면 되는 거고요. 마지막에는 짧은 노랫말을 들려드리고 주제에 맞춰서 문자를 보내시는 코너 속에 코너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 노랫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쉬울지 어떨지. 자, 첫 번째 퀴즈는
네. 첫 번째 퀴즈는 아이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나 뒤 헤엄치듯 멀어지는 너 또 를 일으켜
따따따다. 네.
아하, 요거는 진짜 많이 익숙해가지고.
네네.
그리고 정확하게 이 단어는 들리잖아요.
들리죠, 들리죠. 예, 뭐 흐리게 얘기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정확하게 딱 얘기하거든요.
딱 들리고. 그리고 계속 나오니까.
네, <laughs> 계속 나와요.
오늘 좀 쉬운 편인데.
네, 많이 쉬운 편이죠.
아, 이 노래를 아신다면 쉬운 편인데, 여러분.
<laughs> 네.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입니다. 올려주시면 되는데 한 번 더 들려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나 뒤 헤엄치듯 멀어지는 너 또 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 따.
<laughs> 자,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난 뒤에 헤엄치듯 멀어지는 너.
네.
그러면서 이걸 일으킨다 그랬어요.
네, 그래요. 맞아요.
예. 헤엄치면서 멀어지면 이게 생기죠.
네. 네, 팍 하고 생기죠. 네.
생기기 때문에.
꿀렁꿀렁 생깁니다. 네.
예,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영어로 보내신 분 계신데 나 진짜 이거 영어로 이런가 하고 <laughs> 깜빡 속을 뻔했어.
네. <laughs> 아, 그러네요.
<laughs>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와, 운전 중에 신나네요. 9353님 주셨고요.
네.
맞습니다. Dolphin 맞아요. 오마이걸의 Dolphin 맞는데 요 가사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마이걸 돌핀이에요. 맞습니다.
노래를 안 들려드릴 거거든요, 오늘.
네. 너무 쉬워가지고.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게 띵동 처리를 너무 많이 해야 되겠어.
너무 많이 나와요. <laughs> 네.
그거 말고 다른 노래 들려드릴 건데 그래서 어떨까요? 여러분 맞추실 수 있을까요? 아, 율동 바로 나옵니다. 47살인데 이걸 맞추다니 4466님 막 되게 나한테 좀 깊은 거예요. <gasps> 내가 이걸 맞추다니 그러면서 여러분 올려주세요.
<laughs>
오마이걸의 또 유명한 노래 Dun Dun Dance 준비했고요. 뭘 일으키는지
네.
I just wanna dance. 유성이 비처럼
기지개요. <laughs> 2311님 기지개를 일으켜?
기지개를 일으켜요? <laughs>
색색의 옷들과 예쁜 액세서리 흐르는
아, 이거 너무 큰 힌트가 될 것 같아가지고 말씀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요 오답을 많이 주셔서 눈보라는 아닙니다. 예, 눈보라 아니에요.
아, 네.
하지마. Yeah, 발자국으로 가득한 무대 위에 올라 자유로운 몸짓 그 사랑스러운 느낌. Oh, yeah. 저 따분했던 하루와 일상에서 벗어나.
오마이걸 Dun Dun Dance였고요.
네.
자, 문제의 정답은 뭡니까?
정답은 물보라였습니다.
볼까요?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나 뒤 헤엄치듯 멀어지는 너 또 물보라를 일으켜.
보라를 일으켜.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또 물보라를 일으켜.
네, 물보라가 정답이었습니다.
네.
워터 퍼플이라고 주셔가지고 아, 진짜 물보라가 영어로 이건가?
<laughs> 그랬어요.
착각할 뻔했어요.
<laughs> 순간 헷갈렸죠. <laughs>
물보라가 진짜 영어로 뭔지 궁금해지네요.
그러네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물보라 뭐지? 찾아봐야 되겠다.
네.
자, 오마이걸의 Dolphin 중에 물보라 정답이었는데 나이가 50이 한참 넘었는데 이 노래를 다는 모르는데 물보라를 일으켜를 어떻게 알고 있는지 집에 어린 친구도 없는데 말이죠.
<laughs> 네. 네.
3682님. 그 정도로 중독성이 좀 있어가지고.
그죠. 그만큼 또 유명하기도 하고 한 번 들으면 또 안 까먹는 노래니까 예, 아신 것 같아요.
네. 네. 눈보라 몇 분 보내주셨거든요.
네.
네, 물보라가 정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오마이걸 노래 들었나요?
네, 오마이걸 소개를 좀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마이걸이 2015년에 데뷔를 했더라고요. 4월 20.
아, 꽤 됐어요.
그래요. 그러니까요. 저희가 딱 몰랐던 것 같은데 4월 21일에 데뷔를 했고요. WM 엔터테인먼트 소속의 6인조 걸그룹 효정, 미미, 유아, 승희, 유빈, 아린 이렇게 멤버가 되겠습니다. 팀 이름이 왜 오마이걸인지 또 궁금하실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는데 오마이걸은요, 대중들에게 my girl, 네, 나의 여자친구, 나의 여자라는 뭐 의미가 되겠다라는 예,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
네.
이 3세대 아이돌들이 많이 나올 때 청순 컨셉이 붐이었어요. 그런데 비슷한 컨셉으로 유지를 했으나 오마이걸의 아이덴티티인 청순 몽환 컨셉이 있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청춘에다가 몽환을 더했네요.
네, 청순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약간 여기 몽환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오마이걸 몽환을 같이 넣어가지고 <laughs> 이미지를 굳혔어요. 그리고 멤버들의 춤 실력이 평균적으로 좀 뛰어난 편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춤 중에서도 이 신선한 안무의 동선 때문에 동선 괴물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네. 아, 동선이 되게 신선하구나.
네, 동선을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막 여기저기 갔다가 왔다가 뒤로 갔다가 맨 앞에 있는 멤버가 맨 뒤로 갔다가 막 이런 식으로 막 바꾸니까 동선 괴물이라는 별명이 생겼다고 하고요.
네. 요즘 아이돌 팬들은 진짜 디테일하게 다 보기 때문에 춤을 얼마나 잘 추 또 따라하니까 늘.
그죠, 그죠, 맞아요. 네네네, 챌린지를 또 하니까.
야, 근데 동선까지 다 파악을 하시고 계시네요.
그러니까요. 네, 팬들이 다 그렇게 파악을 하고 있고요.
팬들이. 와. 네.
그리고 제가 2015년에 데뷔를 했다고 또 말씀드렸는데 대표적인 대기만성형 걸그룹으로 꼽힙니다. 데뷔 이후에 다방면으로 성장을 하면서 인지도를 높여왔는데요. 2020년에 발매된 미니 앨범 논스톱에서 타이틀곡 살짝 설렜어 요거 알고 계시죠?
네.
데뷔 이후에 첫 1위를 달성함과 동시에 지상파 3사의 1위를 차지했고요. 거기에 오늘 소개해드린 돌핀이 강력한 역주행으로 차트 상위권에 오랜 기간 동안 머물러 있었습니다.
아, 그러면 살짝 설렜어요가 뒤에 나왔는데 이 곡이 인기 있으면서 다시 역주행한 게 돌핀이에요?
네네. 네, 역주행, 네, 돌핀까지 같이 올라왔죠.
그렇구나.
그러니까
2015년부터 인기 있었는지 몰랐어요, 사실.
네, 2015년부터 계속 그 승희나 이런 친구들이 예능에 많이 나오긴 했거든요. 요즘에는 미미가 예능에서 워낙 대세이긴 하니까 <laughs> 너무 재밌잖아요.
미미. 그렇지, 그렇지. 네. 네.
예, 그런데 이게 알고 보니까 데뷔 1581일 만에 정상에 올랐더라고요.
아, 그리고 살짝 설렜어부터는 쫙 그냥 진짜.
그러니까 지금 뒤에 나오는 노래들은 뭐 이미 계속 인기가 있다 보니까 뭐 던던댄스도 네, 저희가 오늘 들었는데 그랬거든요.
예. 그쵸. 던던댄스도 그렇고. 네.
그래서 뭐 오랜 시간 동안 또 자리를 지키다 보면 이렇게 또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컨셉을 보니까 발랄 컨셉, 걸 크러쉬 컨셉, 설렘 컨셉, 귀여운 컨셉 모두 다 소화해내는 오마이걸이라고 하니까 오늘은 신나는 오마이걸의 노래를 들으면서 하루를 시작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또 한 곡 들려드렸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 몽환이 들어갔는 줄 몰랐네요.
네, 몽환 <laughs> 컨셉이 몇 명 있어요. 러블리즈도 약간 몽환 컨셉 같이 넣었거든요.
그래요?
예, 그냥
아니, 몽환이 들어간다는 건 어떤 이미지예요?
그걸 TV에서 저희가 보게 되면 항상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약간 눈빛 시선 처리를 다른 곳을 본다. <laughs> 약간 예, 몽환 컨셉.
아, 그런 게 몽환이구나. 그러니까 딱 이게 원래는 그 팬과 아니면 시선도 딱 맞춰야 되잖아요.
네네.
카메라랑 딱 맞춰가지고 딱딱 찍어주는데 이 몽환.
네네네. 근데 약간 몽롱한 듯 하면서 환상적인 세계 어디에 들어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내는 것이 몽환이죠.
<laughs> 근데 몽환이란 단어도 이 가요계에서 예전에는 많이 쓰지 않았던 단어 같은데, 예.
네. 그죠, 맞아요.
아이돌 나왔을 때도 이렇게 막 그 몽환적이란 말을 그렇게 많이 안 썼는데 요즘 몽환이 많이 들어가요.
몽환적이다. 네, 네. 그 몽환이라는 게 약간 제가 말씀드린 그 느낌이 딱 있는 것 같아요. 그 좀 쉽게 정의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왜 김신영이랑 송은이랑 그 했었던 그룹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안영미랑 그 프로젝트 예, 셀럽파이브 거기서도 약간 안 붙는 삽니다인가 거기서도 약간 <laughs> 그 약간 왜 몽환적 시선을 예, 했었죠.
셀럽파이브. <laughs> 아, 맞아. 몽환적 시선을 위해서.
약간 그런 느낌이죠.
맞아, 맞아. 예. 근데 꼭 가요뿐만 아니라 팝도 그렇고 약간 좀 몽환적인 요런 느낌을 요즘은 좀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이 몽환 컨셉이 유행한 지가 팝 쪽에서도 꽤 됐다더라고요.
그런데 네. 아, 그래요?
예.
오. 저
그래서 왜 그런 것 같아요? 그랬더니 우리도 노래 또 음악 좋아하시는 분 얘기로는 세상이 좀 힘들고 하니까 조금 이렇게 약간 딱딱 부러지는 것보다 좀 릴렉스할 수 있는, 예.
네네. 네. 아. 약간 두루뭉실하게. 네네.
그래서 요즘 발음도 정확하게 안 내고 예, 영환적인 노래들은 정확한 발음보다 좀 흐리는 발음, 딱딱 집어주는 음정보다는 조금 흐릿하게, 예, 요런 것들이 인기가 많다 그러더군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예. <laughs>
딱딱 떨어지는 것보다는 약간 좀 두루뭉실한 게 안 그래도 맨날 딱딱 떨어지는 사회에 살고 있는데 예, 약간 <laughs> 네.
예. 그래서 그런가 하는 생각도 드네요. 그러고 보니까 아이돌도 맞아요. 몽환 컨셉을 갖고 나오는 아이돌들이 많은데, 네, 저는 오마이걸도 몽환 컨셉이 있는 줄은 몰랐어요.
네네, 요즘에 더러 많이 생겼죠. 네. 네.
근데 미미는 이제 몽환 컨셉은 안 맞죠.
그죠. 이제 큰일 났죠.
<laughs>
<laughs> 너무 재밌어가지고 사실 나왔을 때 무대 할 때 그렇게 청순하고 몽환적인 컨셉을 했을 때 아, 괜찮을까?
예. 예.
<laughs> 예.
이제는 미미 씨는 정말 엔터테이너로서는 너무 재밌고 또 솔직한, 예.
네네. 아, 너무 재밌죠. 네, 재밌어요.
아린 씨도 저는 되게 또 그 미미랑 아린은 좀 기억하거든요.
네네.
예, 요 오마이걸 중에서.
근데 승희 씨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뭐 스타킹이라는 프로그램에도 나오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예, 꽤나 유명했었던 예능 강자죠.
아, 그런 데서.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오마이걸 우리 또 3세대예요. 이 친구들이 아이돌 3세대 친구들 오마이걸 얘기 나눠봤는데 아까 우리 돌핀을 제대로 못 들려드렸잖아요.
네, 3세대예요. 네. 네네네.
요거 들으면서 여러분 우리 또 4부로 가서 또 노래말 찾아볼게요.
네.
Oh my god, 타이밍이 참 얄미워. 오늘 같은 날 마주쳐. 이게 뭐야? 머리는 엉망인데 다 상태가 말이 아니야. 모른 척 지나가죠. 내 맘이 방심할 때마다 불쑥 나타나 뒤 헤엄치듯 멀어지는.
네, 노랫말 찾기 대작전 물보라 첫 번째 정답이었고요.
네.
영어로는 그냥 스프레이인가 봐요.
그 좀 신기한 것 같아요. 너무 그 의미를 담아내지 못해서 약간 좀 서운합니다.
그죠? 좀 밋밋하다.
<laughs> 네.
Spray of water 이렇게 돼 있는데 짧게는 스프레이.
네. 네.
아, 조금 그죠? 예.
네, 한글의 위대함을 한 번 더 느낀다.
<laughs> 우리 게 더 예쁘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요거 물보라를 표현할 수가 없네. 스프레이로는.
아, 그렇죠.
느낌이 좀 다르잖아요. 예.
네, water of spray라고요? 약간 뭔가 좀 Spray of water.
Spray of water. 예.
약간 그냥 분무기에 쏴도 약간 그런 느낌일 것 같아가지고.
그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죠, 그죠.
그냥 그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자, 물보라 정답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두 번째 노래말 찾기 뭔가요?
아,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laughs> 90년대 노래 중에서 골라봤습니다.
네.
뭐 일단 3부에서 했던 것도 쉬웠지만 4부는 더 쉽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억지로 빗어넘긴 머리 약한 모습에요. 감추지 마요 빡빡 밀어. 입고서 회사를 가도 깔끔하기만 하면 괜찮을 텐데 여름 교복이 반바지라면 깔끔하고 시원해 괜찮을 텐데.
아하, 이건 쉽습니다.
아, 너무 쉽죠.
한 번만 들어도 여러분 알 수 있죠?
네. 네. <laughs>
그리고 이게 예전 몇 년도죠? 이 나온 노래가?
이게 한 90, 한 5년, 96년이쯤 나왔을 거예요.
아, 그때는 진짜 회사에 이렇게 입고 가면은 안 됐었나 보다.
굉장히 센세이션한 거 아닙니까? 지금 생각해보면 회사에 청바지 입고 가고
오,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시는데. 바로 틀어야 되네.
<laughs> 얘기하다 보면 네, 그렇게 될 수도 있네요.
경태 씨도 그 덫에 걸려들었네.
하염없이 내리던 하얀 눈에 가려져 이제 두 번 다시 볼 수 없는
지금 이거 입고 계신 분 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나의 마음만은 따뜻했어.
경태 씨 지금부터 멘탈 잘 잡으세요. 정답 얘기하고 나면 우리 게스트들이 멘탈을 못 잡아.
저 지금 약간 눈에서 눈물 나는 거 맞죠?
<laughs> 몽환적으로 눈빛이 변해가고 있어.
이거 눈물 맞죠?
멘탈 잡아요.
예. 예.
네가 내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뭐 입고서 회사에 가도 깔끔하기만 하면 괜찮을 텐데.
내가 장식한 추억
95년대 노래인데. 이때는 이거 입고 회사 못 갔나 봐요.
널 위해 함께 모두 버려질 수밖에 없었지.
자, 정답 올려주세요.
너를 만나려고 무척 많이 시도했지. 결국 너희 집 앞에서 나는 너를 기다렸지. 빨간 스포츠카에서 너와 함께 내린 웬 남자를 보고 나는 깨달았지. 그토록 영원하면 매달리던 나를 너무나도 많이 많이 사랑했던 나를 이제 잊고 싶어서 그랬는지 저랬는지 나는 몰랬던 너.
9236님 개량 한복. 배려 봐, 배려.
감사합니다.
<laughs> 안 들은 척하고 올려주시는 개량 한복 좋습니다.
<laughs> 아,
내 곁에 있어줘. 쓸쓸하디 겨울 동안 날 차가운 내 눈물 멈출 수 있게 내게 머물러줘.
쌓인 눈이 녹아도 또 새해가 밝아도 날
저는 이거 입고 무역회사 출근했더랬죠. 지금은 개인 사업 중이에요.
음,
0711님.
나고 이 계절이 바뀌어도 내 맘은 늘 겨울인 걸 모르겠니?
정답 골덴 바지 7925님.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DJ DOC 겨울 이야기 들었고요.
네.
문제는 DJ DOC, DOC와 춤을 저희가 좀 더 힌트를 드리려 했으나 정답이 나온 관계로 힌트가 필요 없어져서요.
네, 맞습니다. 네. 누가 그랬을까요?
네. <laughs>
<laughs> 아니, 좀 대화를 편안하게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그냥 툭 하고 나와버렸어요.
그렇게 된다니까요. 게스트분들 코스인가 봐요. 3524님 주셨는데 이게 편하게 얘기하다 보면 나와요.
<laughs>
예.
네, 진짜 그냥 얘기를 그 뭐 노래가 힌트가 나갔다고 생각하고 둘이서 얘기, 부스에 둘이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둘이서 그냥 얘기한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훅 하고 나와버렸어요.
사실 그렇게 방송을 해야 편하게 잘 되는 건데 편하게 얘기하면 또 정답을 얘기하니까 아유 그래서 우리 게스트들이 막 정답 얘기할까 봐 긴장하다 보면 말을 또 안 하고 막 이런답니다.
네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네. 자, 그 시절 군인이라 군복이요. 2308님 95년도에 군인이셨구나.
아, 네, 그러셨군요. 아, 요즘에 이게 건배사로 많이 쓰시죠, 그죠? 청춘은 바로 지금. 그래서 청바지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정답은 청바지였습니다.
청바지, 네, 네,
건배사 맞아요. 청바지. 건배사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꼭 하잖아요.
꼭 해야 돼요. 예, 그 많잖아요.
많죠. 많은데 나는 건배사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잘 몰라.
저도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뭐 여러 개가 있는데
근데 엄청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거 꼭 외워가지고 하시고.
맞아요. 뭐 한 대여섯 개씩 외워가지고 돌아다니면서 하고 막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이제 또 12월이기 때문에 요것도 필요할 때거든요.
네, 할 일 많죠.
이제 회식하고 한번 건배사 해봐 이러면 또 해야 되거든요.
네, 할 일 많죠. 그럼 뭐 떠오르는 건 청춘은 바로 지금밖에 없어요.
<laughs> 근데 이게 매해 또 새로운 것들이 또 개발되고 하니까 올해는 또 어떤 또 건배사가 또 참신하게 있는지 있으면 또 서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네네네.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청바지.
네.
아, 계속 스포츠센터에 근무를 해서요. 정장을 입고 출근하면 결혼식 가냐 장례식 가냐고 물어봅니다. 1221님은.
하기야 스포츠 센터에서 일하시면 보통 트레이닝복을 입고 일하시니까.
그쵸, 그쵸, 그쵸. 몸에 딱 붙는 거나 아니면 조금 가벼운 거 이런 거 있죠.
네. 네.
저는 1년 350일 청바지를 입고 다닙니다. 그냥 청바지가 편해요. 8878님.
아, 그러시구나. 아라 씨는 청바지 좀 좋아하시는 편이세요?
아니요. 저는 입기는 입는데 가장 편한 바지는 청바지보단 다른 바지가 편한.
아, 저도 청바지는 스판이 꼭 들어가 있어야지 입지, 안 그러면 배에 있는 데가 많이 쪼여가지고 저는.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좀 이제 나이가 든 거죠.
<laughs>
청바지가 많이 안 편한 걸로 봐서는.
아, 근데 청바지가 사실 청바지에 흰 티 하나 입었을 때의 핏이 예쁜 거, 젊음, 딱 그 예쁜 몸 이런 게 딱 있는데, 그죠?
예쁜 거. 예. 응응. 청바지와 흰 티가 예쁘면 그냥 다 입어도 예뻐요. 그게 되는 사람은.
예, 그죠. 한때 뭐 정우성이나 뭐 전지현이나 이런 분들이 청바지에 흰 티만 딱 입고 나왔을 때, 나도 저렇게 입고 싶다, 약간 이런 생각.
예. 네. 따라해봤자 발끝도 못 가서 문제지.
네, <laughs> 그건 안 되죠.
<laughs>
<laughs> 그냥 청바지에 흰 티 입은 사람, 예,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런 거죠.
예, 맞아요.
그래서 진짜 부러워요. 그게 몸매가 좋아야 또 그게 어울리니까.
예, 맞습니다. 네.
자, 청바지 입고서 회사에 가도 깔끔하기는 한 괜찮을 텐데 했던 95년.
네.
지금은 청바지 입고 회사 출근하시는 분 꽤 있습니다. 다 그렇진 않지만, 이때보다는 되게 많아진 것 같아요.
네. 아, 맞습니다. 네네.
확실히.
자, 오늘 정답이 청바지였으니까요.
자,
제가 뭐 문제가 <laughs> 너무 쉬운 편이었는데 사실 제가 힌트까지 아주 강력하게 드리는 바람에 여러분들이 잘 맞춰주셨고요.
네. 네.
오늘 청바지에 대한 썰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좋아요.
네, 언제 입어도 편안한 청바지의 역사 어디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할까요?가 이제 제가 오늘 좀 준비해 온 건데요.
네.
19세기에, 제가 19세기라고 하는 건 나온 먼저 누가 먼저 했다, 누가 먼저 했다 이런 것들이 좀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한 데이터를 뽑아내기 좀 힘들어서 19세기라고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네.
19세기에 리바이 스트라우스가 텐트로 쓸 천을 납품해달라는 의뢰를 받았다고 해요. 근데 대량으로 텐트용 천을 제작을 했는데 주문 과정에서 직원의 실수로 염색이 초록색이 아니라 파란색으로 되었다고 합니다.
네. 원래는 초록색으로 했어야 됐는데 텐트니까 약간 좀.
예. 예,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는 막 군용 텐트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생산하던 때라 초록색으로 해야 되는데 실수로 파란색으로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재고가 악성 재고로 남은 거죠.
엄청 많이 대량으로 만들었으니까.
그런데 대량으로 만들어 달라고 했기 때문에. 그런데 당시에 광부들이 입는 옷이 일반 복장이랑 별 차이가 없고 너무 잘 찢어진다는 점에서 착안을 해가지고 광부용 바지를 만든 것이 광부들 사이에서 크게 히트를 치면서 작업용 바지로 맨 처음에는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됐다고 합니다.
네. 네. 이게 질기고 튼튼하고 하니까.
네, 맞아요. 예. 거기다가 오염물에 쉽게 오염되지 않는다는 점, 특히 값이 싸고 막 입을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때는 그랬는데.
아무래도 예, 그때는 아무래도 뭐 텐트용 천 같은 걸 만들었기 때문에 값이 좀 싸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 청바지 가격은 진짜 저가에서부터 그죠.
천차만별이긴 한데요.
진짜 천차만별이죠.
네.
싼 건 진짜 싸요.
싼 거는 그냥 이제 뭐 인터넷에서 주문하면 10,000원대에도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어우, 뭐 진짜 뭐 몇십, 네, 몇십 단위, 몇 백 단위까지도 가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네네네. 비싼 거는 진짜 예. 100만 원 넘죠. 그러니까. 그래도 청바지를 그렇게까지 비싸게 생각하는데 또 이 하나의 천으로 얼마나 다양한 가격이 측정돼 있는지 어마어마해요.
그러니까요. 네. 그 뭐 기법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또 많이 좀 차이가 나기도 하니까 뭐 가격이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요즘에 뭐 찢어진 청바지도 많이 뭐 입으시기도 하고, 그죠, 여러분.
네. 네. 이제 찢어진 청바지도 옛날 얘기가 됐어요. 워낙 보편화돼서.
예, 그죠. 예. 요즘에는 찢어진 청바지도 그래서 옛날에는 좀 여러 군데 찢었으면 요즘에는 그냥 무릎 있는데 하나 쭉 찢어서 그냥 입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좀 신기하다고 생각했어요.
<laughs> 네, 청바지는 진짜 다양한 디자인에 다양한 패턴에 여러 가지가 나와 있어가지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그게 원래는 텐트형으로 만들어진 것이다 라는 겁니다.
네. 네, 좋습니다.
원래 그 발견?
네.
어쨌든 우리가 지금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들 중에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것들 중에 실수로 나온 것들이 진짜 많잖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요것 또한 청바지도 말 그대로 실수로 인해서.
네. 염색이 좀 잘못돼서, 네, 그렇다고 하네요.
자, 정답 청바지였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입니다.
네, 마지막은 저희가 짧은 노래말 들려드릴 거고요. 그 내용에 맞춰서 제가 부탁드리는 문자 내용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좋아요.
노래부터 들을까요?
마음대로 일이 되지 않을 땐
네.
아하.
마음대로 일이 되지 않을 때.
마음대로 일이 되지 않을 땐 어떡하냐고요?
네. 그리고 뭐 어떻게 하는지도 여러분들이 좀 보내주시면 좋고요.
네.
뭐 요즘에 연말인데 아직까지 이게 내 마음대로 안 되네. 이런 것도 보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마음대로 일이 안 되면 짜증이 나던데.
<laughs> 짜증나죠. 방금 짜증이 막 확 잠깐이지만 올라.
아, 짜증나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예. 어떻게 푸시는지도 좋고 뭐 네.
예. 어떻게 푸나요? 이렇게 말로 하면서 푸는 거죠. 아, 짜증나.
네.
예.
아니면 뭐 짜증나는 내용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뭐 고민 해결사는 아니지만 또 들어드리는 거 제가 잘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도 괜찮아요.
아, 그럼요. 마음대로 이게 안 된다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그래도 조금 풀리거든요. 그냥 마음속에 갖고 있는 것보다.
네네, 맞아요. 얘기를 같이 하는 게 좋죠. 네.
마음대로 이게 안 되고 있습니다도 좋고요.
네.
마음대로 안 될 때 나는 이렇게 합니다. 꿍다리 샤바라는 마음대로 일이 되지 않을 때 어디 올라가서 뭐 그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산으로 올라가 소리를 지르고 그러죠. 네네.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이제 여러분 장문 마음대로 일이 되지 않을 때 어떡하십니까? 아니면 지금 마음대로 안 되는 게 뭡니까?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땐 산으로 올라가 소리 한번 질러봐. 나처럼 이렇게 가슴을 펴고 다리 잡아라 빡빡빡빡. 누구나 세상을 살다 보면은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어.
네, 여러분 마음대로 안 되는 거 뭐 있어요?
다이어트 식이 조절이 마음대로 안 돼요.
맞아. 이거 진짜 몇십 년 동안 마음대로 안 돼.
맞아요. 저도 진짜 동감하고요. 어젯밤에 손에 찐빵을 쥐고 있었어요 라고 했는데 드셨어요? 안 드셨어요?
<laughs> 지고 있었다는 건 먹었다는 거죠.
<laughs> 네.
예. 생생당첨이 마음대로 안 돼요. 아, 맞아. 이것도 마음대로 안 되죠.
라디오 쉽지 않죠.
예.
<laughs>
사문 이거 내가 보내도 마음대로 안 될걸?
맞아요.
마음대로 안 돼.
저도 많이 보내봤습니다. <laughs>
<laughs> 또
아, 네. 또 학교 과제가 마음대로 안 돼요. 검색해도 안 나오고 학교 마지막 과제인데 포기하고 싶어요 라고 하셨는데 이게 검색해도 안 나오면 진짜 답답해요.
그럴 때 있어. 그럴 때.
왜냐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거거든요. 뭐 학교, 뭐 도서관에 가서 찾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게 좀 쉽지 않죠.
네. 그래, 뭔가 이제 그 다음 단계를 나갈 수가 없으니까.
네.
주식이 안 올라서 짜증나고 우울해요. 1890님. 주식도 진짜 마음대로 안 되죠.
많은 분들이 똑같이 생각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와이프의 과한 소비 통제가 마음대로 안 되네요. <laughs> 그러게. 알고 보면 또 사람 마음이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제일 크죠.
아, 그죠.
내가 노력해서 뭐 내 건 어떻게 할 수 있지만 상대의 마음을 마음대로 하기는 진짜 어렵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그 마음 자체가 없어져야 한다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포기해야 되거나 예, 그런 게 있죠.
예. 그러니까 예.
그죠?
마음대로 되는 것도 꽤 많은데 안 되는 것도 진짜 많다는 거.
네.
예. 그거는 그냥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다는 거 여러분들 좀 위안을 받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
네, 당첨자는요. 3577님, 4171님, 7446님, 3577님, 4171님, 7446님 축하드립니다.
경태 씨 오늘 즐거웠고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정답 얘기 안 하려고 한 거 마음대로 안 되죠.
<laughs> 마음대로 안 되네요, 이것도.
<laughs>
<laughs>
자, 뉴진스의 ETA, 뉴진스 노래 듣자고 청바지 얘기했으니까 아까 어떤 분이 주셨거든요.
네.
지금 못 찾고 있는데. 자, 신청곡 들으면서 저희도 인사드릴게요.
눈부시게
자, 경태 씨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도 여기서 갑니다. 구성한 민정 연출 최인환 저 김아라였어요.
파티에 너만 보던 그날, 유진이가 엄청 혼났던 그날, 지원이가 유진이랑 헤어진 그날, 걔는 언제나 너가 없이 그날 너무 멋있는 옷을 입고 그날. Heard him say we can go wherever you like. Baby, say the words and man down. All I need is you on my side. We can go whenever you like.